안녕하세요. 강남서연성형외과 최동일 원장입니다. 오늘 말씀드릴 내용은 라인의 깊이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하는데, 환자분들에 따라서 뭐 고정이 깊나 아니면 뭐 고정이 약하네 이런 거에 대해서 물어보시길래 이거에 대해서 먼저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보통은 쌍꺼풀을 만들 때 우리가 고정이 뭐 깊네 아니면 얕네 이런 거에 대해서 사람들이 물어보시는데, 만약에 예를 들어서 속안에 실을 뭐 세게 꽉 쪼맸다고 해서 고정이 세고 그런 개념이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간혹 어떤 분들 보면은 매몰법을 했는데 고정이 너무 센 것 같아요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도 있는데, 근데 그게 아니라 매몰법은 고정이 셀 수가 없거든요. 왜냐면 조직 자체를 제거하지 않기 때문에 그러는데, 그거에 대해서 다시 한번 설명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통 라인이 깊다 얕다, 고정이 깊다 얕다 이거에 대해서 물어보시는 분이 있는데, 이거에 대해서 먼저 설명을 간단히 드리자면, 보통 이렇게 속 안에 뭐가 이게 찝혀 보이는 느낌 그런 거 있을 때 깊다 그러고 고정이 깊다 이런 식으로 말씀하시는데, 그러니까 실은 뭐 세게 쪼맸다고 해서 고정이 깊거나 그런 것은 아닙니다. 일단은 이 동영상을 한번 볼게요. 이 환자는 남자분이신데 이렇게 눈을 감았을 때는 이렇게 접힌 느낌이 여기에 있거든요. 이건 왜 그러냐면은 남자들은 쌍꺼풀을 낮게 잡은 다음에 이 쌍꺼풀 있지만 이렇게 덮이게 만들기 때문에 이렇게 주름져 보이는 게 위에 이렇게 덮이게 되는데, 이걸 간혹 단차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이건 단차가 아니고 쌍꺼풀이 있지만 눈을 뜨면은 덮게 만드는 거라서 피부가 위에서 쳐져서 약간 내려오게 만드는 원리이기 때문에 그럽니다. 이런 것은 깊은 게 아니라 위에 피부가 약간 남기 때문에 발생하는 것이거든요. 이렇게 라인이 접히면은 깊은 라인은 아니고요. 아까 전에 제가 피부를 당겨봤을 때 평평하잖아요. 그럼 깊은 라인이 아니라 평평한 라인이고, 위에서 쌍꺼풀을 많이 낮게 만든 사람, 남자분들 중에서 쌍꺼풀을 속쌍꺼풀처럼 해서 덮이게 만든 사람이라든가, 아니면은 우리가 뭐 라인을 낮추는 수술, 흔히 말하는 뭐 두줄딱이라는 이런 걸 했을 때 피부가 덮이게 만들어서 라인을 낮추는 사람들이 보통 생기게 됩니다. 얕은 라인은 무엇이냐? 이런 게 얕은 라인이거든요. 이렇게 보면은 쌍꺼풀이 있지만 되게 흐릿하고 거의 평평해서 거의 안 보이죠. 하지만은 그냥 눈을 떴을 때는 이렇게 풀린 느낌처럼 보이거든요. 이건 왜 그러냐면은 오히려 조직이 제거가 덜 됐기 때문에 발생하는 거거든요. 아니면은 고정이 낮거나 적절하게 이루어지지 않거나, 아니면 피부가 두꺼운 경우, 요럴 때 이렇게 풀린 느낌처럼 보이게 됩니다. 이런 건 오히려 더 모양이 좋지 않고요. 그래서 이렇게 라인을 똑같은 라인인데도 다시 절개로 라인을 잡아줬을 때 이렇게 좀 더 이렇게 들어간 느낌이 들어가게 됩니다.
보통 우리가 의학적으로 말하는 깊은 라인은 무엇이냐? 수술 전이고 수술 후인데 눈을 감았을 때 모습을 보면은 여전히 수술 전이랑 수술 후가 흉터가 크게 나아지지 않은 모습이 보이죠. 눈을 떴을 때는 그래도 그럭저럭 좀 개선이 된 것처럼 보이지만 눈을 감았을 때는 흉터 전혀 개선되지 않았습니다. 이건 왜 그러는 거냐면 그 쌍꺼풀 자체를 만들 때 속안의 조직을 이전에 기존 수술에서 많이 제거했기 때문에 이렇게 함몰 흉터가 심하게 되는 겁니다. 이거는 새로 재생을 시킬 수는 없고요. 이미 잘려져 나간 조직은 만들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손에서 손가락이 하나 잘렸다고 해서 이걸 다시 재생시켜서 만들 수는 없잖아요. 그와 같은 원리로 속안의 조직이 파여져 나간 겁니다. 이거는 다시 재생시킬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깊은 라인이 생기는 이유는 고정이 깊고 세게 해서, 그러니까 고정이 깊고 세다는 게 조직을 많이 제거했기 때문이지 실과는 아무 상관이 없습니다. 근데 매몰법 같은 경우는 유착이 약하니까 그 깊은 라인이 생기기에는 오히려 어렵습니다. 보통 이 환자 같은 경우는 예전에 흔히 말하는 두 줄 따기, 그러니까 라인을 낮추는 수술을 하신 분인데, 라인을 낮출 때 이제 기존 흉터를 남겨놓고서 밑에다가 라인을 잡으신 분인데, 이렇게 흉터 라인이 있잖아요. 요거는 이렇게 찝혀 보이는 거죠. 찝혀 보이는 거는 이렇게 좀 개선이 가능합니다. 라인을 낮추고 이 기존 형태의 이 부분이 자세히 보시면 이 희미한 선이 하나 있는데, 이게 기존에 요 찝혔던 부분입니다. 찝힌 거는 개선이 되지만 함몰된 거는 개선이 되지 않습니다. 이렇게 요게 새로 만든 흉, 요게 옛날 흉터입니다. 보통 그리고 또 졸린 눈이 심할 경우에도 이 환자는 왼쪽 눈이 되게 졸려 보이거든요. 그래서 눈썹도 들고 있고, 그래서 눈매교정을 해서 이 부분을 개선해서 했더니 눈썹이 내려오고 눈은 대칭이 말았습니다. 수술한 지 일주일 정도 된 건데, 눈 감았을 때 보면 이 부분이 더 이렇게 강하게 더 확 들어간 느낌이 보이죠. 이게 왜 그러냐면 눈이 이렇게 있고 겉에 있는 결막 쪽에 피부가 이렇게 있고 속눈썹이 이렇게 있다면 여기 겉에 있는 피부인데, 눈매교정하면 이 부분이 단축이 되거든요. 그러면은 여기 있는 부분은 단축되는데 여기도 같이 단축이 되니까 위에 있는 피부가 남게 됩니다. 이 부분이. 그래서 이렇게 덮인 느낌이 있어서 여기가 더 찝혀 보이는 느낌이 더 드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건 늘 제가 설명을 드리는데, 한쪽이 더 눈매교정을 더 많이 하거나 그러면 반대쪽에 비해서 이렇게 더 그 피부가 단축이 되기 때문에 이 부분이 약간 좀 더 들어간 느낌이 발생하게 됩니다. 이건 수술이 잘못된 것이 아니고 고정이 세고 그런 느낌이 아니라 한쪽이 더 피부가 더 단축되기 때문에 그렇거든요. 예를 들어서 이 환자분은 이 상태로 저희 병원에 내원을 하셨습니다. 타병원에서 수술을 하셨는데 이쪽이 그 눈 수술하다가 좀 약간 다치신 것 같아요. 그래서 보면은 이렇게 눈이 잘 안 감기고 눈이 떠지지도 않고 이 상태로 내원하셨습니다. 이 환자분을 이제 눈매교정을 해서 수술했는데 눈동자는 어느 정도 올라왔는데 자세히 보면 눈을 감으려고 할 때 눈이 다 안 감기죠. 이게 토안이 발생했는데 이거 토안을 발생하는 건 시간이 지나면 좋아지지만 이 환자 이제 수술 후에 2년 정도 되니까 눈은 거의 다 어느 정도 감기긴 하는데 눈 감았을 때 이렇게 더 찝힌 느낌이 있죠. 왜냐면 아까 전에 말씀드린 대로 다시 설명을 드리면 눈이 이렇게 있고 이렇게 피부가 덮고 있다고 치면은 여기 있는 눈매교정 한 거 상태에서 이게 당겨지니까 상대적으로 여기도 쭉 줄어듭니다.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이렇게 눈이 있을 때 여기가 단축이 됐어요. 이만큼. 그러니까 이만큼이 이만큼 단축됐다 그러면 속눈썹이 이렇게 그러면 여기는 이렇게 이렇게 피부가 쭈글쭈글 되면서 이렇게 발생할 수밖에 없거든요. 그러니까 요만큼이 피부가 남아서 이렇게 보이는 겁니다. 그러니까 다시 이런 식으로 약간 이런 식으로 되는 거죠. 이렇게. 그래서 이 부분이 이렇게 눈 감았을 때 이런 식으로 약간 남는 것처럼 보이게 됩니다. 그 부분이 이 부분에 해당되는 것이죠. 그리고 또 조직을 많이 제거했을 때 또 함몰 흉터가 심할 수 있는데, 우리가 조직을 많이 제거했다는 게 무슨 말이냐면 안륜근을 많이 제거했다는 뜻인데, 안륜근 요 빨간색에 있는 요 근육을 말합니다. 이 부분이 많이 파여 있으면 파여일수록 이런 식으로 여기가 흉살이 심하게 됩니다. 함몰 흉터가 심하게 되는데, 함몰 흉이 심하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조직이 많이 뜯어져 나갔기 때문에 흉살이 계속 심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런 걸 절대 개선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결론을 말씀드리면 얕은 고정, 그러니까 조직을 많이 남겨놨을수록 흉터는 덜하지만 풀릴 확률이 좀 높아질 수 있고, 깊은 고정일수록 흉터는 더 깊어지지만 풀릴 확률이 낮아집니다. 그러니까 이거를 적절히 균형을 이뤄서 환자분하고 상의를 해야 되는데, 예를 들어서 피부가 굉장히 두꺼우신 분들, 이런 분들은 얕게 고정하면 풀릴 확률이 높아지기 때문에 조금 더 깊게 고정을 해주면 상대적으로 그 피부가 두꺼운 사람들은 깊게 고정을 한다 하더라도, 그러니까 조직을 많이 제거한다 하더라도 흉터가 심하게 깊어 보이지가 않거든요. 그러니까 이거는 저와 잘 상의하셔서 결정하시면 됩니다. 보통 저희 병원의 보편적인 저희의 흉터를 말씀드리면 이렇게 수술 전후가 이렇게 있다 그러면은 이게 처음에 일주일째는 이런 형태가 보이다가 한 달째는 이런 식으로 좀 튀어나와 볼 수 있지만 6개월 정도 지나면 이렇게 거의 평평해서 잘 보이지 않습니다. 이 환자도 일주일째는 이런 식으로 약간 찌글거리거나 이렇게 보일 수도 있지만 거의 시간 지나면 잘 보이지 않습니다. 이런 식으로 6개월 이상 지나면 이렇게 흉살이 잘 보이지 않습니다. 이 환자도 흉터는 잘 보이지 않습니다. 주름처럼 보이게 되고요. 다른 케이스인데 이렇게 주름처럼 보이게 되고, 이거는 라인이 더 낮은 느낌입니다. 이 환자도 이런 식으로 약간 연세가 좀 더 많으신 분인데 네, 도움이 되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오늘 설명드렸던 내용을 다시 한번 돌려보기 하셔도 좋고요. 그리고 저희 그 유튜브에 대해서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